저는 올해로 결혼 오 년 차로 이제 삼십 대 중반에 접어드는 여자입니다. 남편은 저보다 두 살이 많네요. 오는 팔월에 아이가 태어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결혼 오 년 차인데다가 저도 남편도 나이가 삼십 대 중반으로 향하고 있는데 굳이 따지고 본다면 조금 늦은 감이 있기는 하지요. 우리 아이만큼은 부족함 없이 키우고 싶어서 조금 욕심내느라 늦어졌어요. 홀시모 모시고 살던 남편도 그렇지만 저희 집도 사정이 넉넉한 편이 아니어서 시작이 조금 어려웠거든요. 맨땅에 헤딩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별거 없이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칭찬이나 박수갈채까지는 바라지 않았지만 시모나 시누를 보니 가족이 어떻게 이럴 수 있나 싶을 정도로 고달픈 사연들이 많았습니다. 결혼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저나 남편을 어떻게 생각했길래 사람이 그럴 수 있나 싶어요. 지금에 와서는 남편도 저도 행복합니다. 남보다 더 멀게만 느껴지던 시가족들, 이제는 이렇게 떼어내버리고 말았으니 솔직한 심정으로 제 속이 다 후련합니다. 아니, 굳이 따지고 들자면 시누와 시모의 갑질은 결혼 전부터, 남편이 저를 알기 전부터 시작되었겠네요. 남편과는 연애 일 년 반이라는 길고도 짧은 시기를 거쳐서 결혼까지 결정하게 되었어요. 저도 서른을 바라보고 있던 상황이었고 연애하면서 둘이 너무나도 잘 맞았기에 결혼을 결심하는 게 그렇게 어려울 건 없었습니다. 남편은 조금 서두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남편이 결혼 전에 어렵게 꺼낸 이야기는 그야말로 충격적이고 많은 고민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서른한 살의 나이로 군대 전역과 대학 졸업 동시에 취직을 하게 된 남편은 나이는 젊은 편이지만 경력 육 년 차의 베테랑 사원이었어요. 졸업한 대학교에 비해서 취직도 괜찮은 곳에 했고 어느 정도 유명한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제 또래 취직 준비해보던 사람이면 이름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계열사도 여러 개 가지고 있는 규모가 있는 회사였습니다. 육 년 차 직장인답게 연봉도 꽤나 높은 편이었는데 정작 결혼 준비를 앞두고 남편이 모아놓은 돈이 썩 많은 편이 아니었어요. 액수는 사천만 원이 조금 넘는 정도였습니다. 그 당시 남편이 받고 있던 일 년치 연봉보다 안 되는 액수가 남편이 모아놓은 돈의 전부였습니다. 솔직히 많이 충격적이었어요. 왜냐하면 저 또한 사 년 차의 회사원이었고 회사도 연봉도 남편보다 제가 조금 떨어지는 편이긴 했는데 그런 저조차도 통장에 이미 육천만 원의 결혼 자금이 모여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연애하는 동안 제가 봐온 남편의 모습 중에서 과소비를 한다거나 소비에 있어서 절제를 못한다거나 비계획적인 지출을 한다거나 쓸데없는 데다가 돈 쓸 사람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혹시 돈을 모으지 못한 부분에 대해 무슨 사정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남편은 솔직하게 말해줬어요. 아버지가 남편이 어릴 적 돌아가셨다는 사실은 연애하는 동안 이미 남편에게서부터 들어 알고 있던 이야기였는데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이야기해준 적은 없었거든요. 남편은 당시 홀시모 모시고 살면서 위로 누나가 한 명 있는데 누나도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아서 셋이서 다 같이 살고 있었어요. 남편의 누나, 그러니까 신우 또한 직장인이기는 한데 그간 집에 들어가는 거의 모든 비용, 생활비라든지 공과금이라든지부터 시모와 신우 용돈까지 전부 다 남편이 벌어오는 월급에서 나가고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전해주더라고요. 사실상 남편이 집안의 가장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이었지요. 숨기지 않고 말해준 용기가 참 가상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정직하고 말고를 떠나 솔직히 누가 결혼 전에 그런 소리 들으면 기뻐하겠나요? 어느 집이던 그 집의 기둥은 뽑아오는 게 아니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기에 저 또한 결혼 문제가 쉽게 결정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어렵게 입을 열었어요. 자기도 이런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고요. 처음에는 당연히 집안의 유일한 남자로 가족들을 먹여 살리는 게 자기한테 주어진 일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원래는 두 살 위였던 누나가 돈을 벌고 있었기에 혼자서 힘들던 누나를 도와주고 싶었다고 해요. 그런데 신우는 남편이 취직을 한 그날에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남편이 벌어오는 돈으로 놀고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신우도 재충전에 시간이 필요하다 생각했던 남편은 딱히 다른 말은 하지 않았고 혼자 가족들 벌어먹이느라 힘들었지만 이 년 정도 후에 누나가 직장을 다시 구하면서 한숨 돌릴 수 있을 줄 알았다고 하네요. 그런데 신우는 자기가 버는 돈은 자기가 버는 돈이고 생활비며 여러 비용들을 계속 동생인 남편한테서 받았었다고 해요. 남편이 달리 불만을 가지고 살지는 않았는데 저에게 청혼을 했던 그해 초에 신우가 자기 명의로 아파트를 하나 사게 되면서 생각을 고쳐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서울 변두리에 있는 오래된 아파트이긴 하지만 자기는 육 년이란 긴 시간을 일하면서 취미라고 할 만한 것도 가지지 못하고 죽어라 일만 했는데도 통장에 남아있는 돈이 한 푼도 없었다고 하네요. 그때 남편은 이 생활을 청산하고 가족으로부터 독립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현실에서부터 달아나기 위해 저랑 결혼을 결심한 건 절대 아니고 저랑 함께라면 그 어떤 힘든 일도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며 저를 향한 마음은 진심이라고 전해왔어요. 그런 사정을 저한테 거짓으로 말하고 가족들 뒷바라지 하고 있던 사실 또한 저 모르게 다른 변명으로 둘러댈 수도 있었는데 모든 걸 사실대로 말해준 걸 보니 남편의 진심이 느껴졌어요.
더 이상 가족들의 기둥이자 지갑으로 살지 않겠다는 말에 확신이 느껴져서 결국 저도 결혼을 하기로 결정을 하게 되었네요. 이래저래 해서 결혼 비용을 최소화하는 식으로 해서 돈을 좀 아끼기로 했어요. 그래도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여기저기서 도움받아가면서 비용을 많이 줄일 수 있었네요. 결혼식 비용을 아낀다고 상황이 여유로운 건 결코 아니었지요. 둘이 합쳐 일억으로 서울 어디에 집을 구하겠어요. 말씀드린 대로 저 또한 친정에서 어떠한 지원도 바라기 힘든 와중에 아무리 남편이 여태껏 가장 역할을 하며 집안의 기둥 역할을 했다고 한들 상황 뻔히 알고 있는데 시댁 쪽에서 돈을 좀 더 해올 수 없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한참 대출도 알아보고 이래저래 백방으로 조금이나마 아껴보려 발품 손품 팔아가며 알아보고 있는데 신우와 시모가 저희 좀 보자고 할 이야기가 있다고 해서 자리를 만들었어요. 약속 장소에서 시어머니가 너희들 집을 구하고 있는데 돈도 모자라고 여러모로 애로사항이 많다고 들었다고 먼저 말을 꺼내시더라고요. 뭐 얼마를 지원해주겠다 하는 말은 기대도 안 했는데 저희가 고생하고 있다는 걸 알아주시니 남편도 시어머니의 그런 반응을 예상 못했는지 조금 놀라는 분위기였습니다. 이윽고 신우가 입을 열더니 자기가 자가로 아파트가 있는 건 알지 하며 말을 꺼내더라고요. 남편한테는 신우가 자가로 집을 가지고 있는 게 역린 같은지라 조금 심기가 불편한 표정이었어요. 남편한테서 생활비며 뭐며 다 뜯어내서 산 거나 마찬가지인 집이잖아요. 신우가 이어서 말을 하기를 자기는 그 집이 위치도 그렇고 출퇴근하는데 거리도 그렇고 해서 그 집에는 세를 주고 있는 상황이라 말해주더군요. 그런데 이번에 세입자가 나가게 되면서 새로 세입자를 구해야 하는데 너네가 들어가 살 생각이 있느냐 묻더라고요. 남편 자존심도 생각해야겠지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이야기 듣던 중 반가운 소리였지요. 남편도 한 수 접고 누나가 그렇게만 하게 해주면 고맙지 하면서 조금 숙이고 들어가더군요. 신우는 앞뒤 다 잘라먹고 그러면 너네가 들어가 사는 걸로 하고 하면서 전세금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저는 당연히 동생 일이고 그 아파트도 사실 동생 덕분에 자가로 구한 거나 마찬가지니 시세보다 더 싸게 해주겠다고 꺼낸 이야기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군요. 오히려 시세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을 부르는 거예요. 한다는 말이 신혼부부 전세금 대출이 이자가 싸지 않냐면서 신우가 지금 알아보고 있는 아파트가 한 채 더 있는데 자기가 대출을 받으려면 이자가 비싸니 저희 보고 대출을 받아오라는 뜻이었어요. 남편이 어이없어 하면서 우리가 지금 한 푼이라도 더 아껴보자고 알아보고 있는 거지. 예산을 훌쩍 뛰어넘으면서까지 그 집에서 살 이유는 없는 것 같다고 딱 잘라서 거절을 했습니다. 신우가 약이 잔뜩 올라서 하는 말이 저희가 도와주기만 하면 자기가 아파트를 한 채를 더 할 수가 있는데 누나가 돈 벌자고 하는 이야기인데 동생인 너가 그렇게 나오면 어떡하냐면서 열을 내더라고요.
더럽고 치사하게 나오는 게 누군데 오히려 저희한테 역정을 내면서 짜증을 부리더라고요. 시모도 나서서 남편 보고 이자 싸게 돈 좀 해오라고 가족끼리 서로 도와야지 않겠냐고 하는데 말이 가족끼리 서로 돕자는 거지. 일방적으로 저희가 희생을 하라 강요하는 소리였어요. 남편도 저한테 했던 말이 있으니 굴하지 않고 그렇게 할 생각 없다고 단호하게 나오니 시누가 이내 잠잠해지더니 알겠다고 하나뿐인 동생 위해서 자기가 손해 좀 감수를 하겠다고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전세금도 매물 나와 있는 거에 비해 별반 차이 없는 금액을 말하면서 싸게 들어와서 살게 해주는 대신에 조건이 있다면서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기가 잘 아는 업체 알아봐 놓은 데가 있다고 저희가 새들어 살다가 인테리어를 싹 다 새로 해놓고 나가기만 하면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견적이라고 말하는데 이 년 내로 하면 지금 내놓은 견적 그대로 해주기로 했다고 삼천만 원만 따로 모아놓으라는 거예요. 속이 훤히 보이더군요. 저희가 나가게 돼서 세를 다시 주거나 아파트를 팔거나 하려면 구축 아파트라고 해도 내부 인테리어를 새로 해놓은 게 더 유리하니 그 비용을 저희 보고 내라고 하는 거였지요. 끝까지 독립해서 이제 자기 인생 찾겠다는 동생한테서 마지막까지 한 푼이라도 더 뜯어먹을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남편도 결혼하면서 이제 생활비도 더 줄 수가 없다 이미 말을 했다고 하니 시누랑 시모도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는지 마지막 한 방울까지 다 짜내서 털어먹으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던 겁니다. 그러는 와중에 언성이 높아지고 조금 다투는 식으로 이야기가 오고 가게 되었습니다. 여태 내가 벌어온 돈에 빌붙어서 산 집 아니냐. 어차피 그 집은 전세로 들어가도 우리 예산을 초과해서 그 돈 내고 전세로 들어갈 생각도 없다 하고 못을 박았어요. 하물며 이 년 살고 삼천만 원 들여서 인테리어 새로 해주고 집을 빼줄 생각도 없다고. 삼천만 원이 누구 집 개 이름도 아니고 차라리 월세를 살아도 그거보단 싸게 먹히겠다고 하면서 시누 시모와 대판 싸우게 되었지요. 결국 시모와 시누와는 더할 이야기도 없었고 연을 끊고 사내 어쩌네 하면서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가족끼리 연을 끊겠다는 말이 남편에겐 상처일 법도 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된 게 후련하다고 하면서 저한테도 크게 마음 쓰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 하지만 속은 말이 아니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결혼식도 스몰 웨딩보다도 훨씬 더 조촐하게 했습니다. 어차피 시모와 시누가 연을 끊겠다며 결혼식도 불참하겠다 선언을 했거든요. 신혼집은 교통도 불편하고 집도 오래된 빌라였지만 저희 형편 안에서 가장 좋은 조건으로 구해서 들어갔어요. 어차피 맞벌이 부부였고 둘 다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었으니 그 생활이 힘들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녀 계획은 조금 미뤄지게 되었지만 돈도 수월하게 모을 수 있었고요.
더 나은 삶을 위해서 힘든 것도 있고 열심히 노력했지요. 결혼 직후 삼 년은 정말 뭐 했는지 싶을 정도로 순식간에 지나갔던 것 같아요. 워낙 바쁘게 살았던지라 누구 만나고 할 시간도 없었지만 식가족하고는 만날 일이 전혀 없었지요. 아들 결혼식도 기분 나쁘다고 안 온 사람들하고 무슨 교류가 있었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제 연락처는 알아낸 건지 신우한테서 전화를 한 통 받게 되었습니다. 이미 남처럼 지낸 지가 삼 년인데 제가 뭐라 할 이야기는 아닌 것 같고 가족일이니 저보다는 남편하고 직접 통화하시라고 했어요. 남편도 신우가 먼저 연락을 해왔다는 게 의외로 보였고 그간 어찌 지냈냐, 그래도 가족인데 명절 때마다 보고 싶더라 하는 그런 이야기를 나눈 것 같았습니다. 남편도 그 꼴로 연을 끊게 되었지만 그 기간 동안 가족들하고 연락 한 통 없이 지내며 나름 고충도 있었고 외롭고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만나기로 했지요. 약속 장소에 나갔는데 신우와 시모가 먼저 도착해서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멀리서부터 반갑게 손을 흔드는 두 사람 모습에 남편도 어느 정도 벅차오르는 듯해 보였어요. 시작이 안 좋았지만 이제부터 잘 지내볼까 생각했던 그 마음은 신우와 시모와 인사를 하자마자 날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거두절미하고 신우와 시모가 저희한테 꺼낸 말은 너네 집 산다고 돈 좀 모아놓은 게 있지 않냐면서 그 돈 좀 보태라고 하더군요. 자기가 알아봐 놓은 대박 아파트가 있다면서 지금 사놓고 몇 년만 묵히면 큰 돈이 될 거라고요. 그때랑 다르게 저희한테 빌리는 거고 집값이 오르면 저희 몫도 좀 쳐서 돌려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남편 표정은 실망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시간이 지나 앙금이 사라지고 오해가 풀렸다고 생각했는데 고작 한다는 말이 그때랑 다를 바 없는 이야기였으니 말이지요. 그때 저희가 자기 제안을 거절해서 그때 보고 있던 아파트를 놓쳤다면서 그 집이 지금 얼마인지 아냐며 손해가 막심했다고 하더라고요. 돈이 없어 못 산 걸 가지고 저희 때문에 손해를 봤다는 말부터 시작하니 무슨 기대를 하고 이 자리에 나왔나 싶었습니다. 아무튼 그때 저희 때문에 손해본 것도 있지만 다 용서해주겠다면서 이번에는 두 번은 오지 않을 기회이니 가족의 일원으로서 동참하라고 하는 거예요. 영끌을 하려는데 대출받을 곳도 없고 하니 영 끊고 지내던 저희들 돈이 필요해서 불러낸 주제에 뭐가 저리 뻔뻔한지 싶었습니다. 이런 이야기 하려고 부른 거면 그냥 여지껏 그랬던 것처럼 연 끊고 지내자고 하고 남편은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신우는 어떻게든 돈을 마련해야 했는지 그러면 너네 어차피 집 사야 되지 않냐면서 자기는 돈이 필요하니 자기 명의 아파트라도 사가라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나름 지푸라기라도 짚고 싶은 심정이었을 것 같네요.
이러나 저러나 저희가 이제 집도 알아보고 싶었고 시누가 돈이 필요해서 급매로 내놓는 집일 테니 조금 싸게라도 해주면 시누는 필요한 돈이 생기는 거고 저희도 적당한 집을 구할 수 있는 거고 가족 간의 불화도 해결되지 않겠나 하는 기대였나 봐요. 마지막이다 하는 심정으로 남편이 얼마에 해줄 건데 하고 물었는데 역시나 우리 시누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었네요. 워낙 오래된 아파트고 위치도 위치인데다가 단지도 작아서 재개발 이야기가 십 년도 전부터 있던 곳인데 아직도 재개발 소식이 없어서 서울 집값이 그렇게 오르던 와중에도 집값이 변동이 전혀 없는 아파트였어요. 그런데 시누가 그 아파트 가만 냅두기만 해도 십억까지 올라갈 아파트라고 하면서 삼억짜리 아파트를 저희 보고 오억에 가져가라고 하더군요. 몇 년만 지나면 저희들 앉아서 오억을 버는 거라고 하면서요. 남편이 자기가 무슨 기대를 한 건가 싶은 표정을 지으면서 누나 지금 미쳤냐고 제정신이냐고 한마디 하더라고요. 세상 어느 멍청이가 삼억에 매물이 몇 개나 있는 아파트를 오억을 주고 사가겠냐고 하면서 제발 정신 좀 차리고 내 돈 털어먹을 생각 좀 하지 말라고 일침을 날리는데 제 속이 다 후련하더라고요. 급전이 필요하면 시세보다 싸게 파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 동생이라고 어떻게 한 푼 뜯어낼 생각하지 말고 엄마도 누나도 정신 차리고 사람답게 살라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돌아가는 저희 뒤에다 대고 진짜 연을 끝내 어쩌네. 너 같은 놈은 가족도 아니네 하면서 소리를 지르는데 들은 척도 안 하고 집으로 돌아왔어요. 남편도 이제 더는 아쉬울 것도 없는지 세상 후련하다고 하면서 앞으로 우리 잘 될 생각만 하자고 가족들 정 때문에 잠깐 흔들린 모습 보여줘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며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늦가을에 남편과 제 명의로 드디어 아파트를 구하게 되었어요. 위치가 살짝 아쉽긴 하지만 거의 무일푼으로 시작해서 오 년 만에 두 사람의 힘으로 이뤄낸 쾌거라고 생각해서 정말 기뻤네요. 저희가 전문 기술자는 아니지만 이리저리 알아봐서 내부도 직접 고치고 저희들 보금자리를 만들었네요. 겹경사로 이사와 동시에 아이도 생기게 되었고요. 정말 너무 행복했지요. 그리고 새해가 밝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그동안 연락 한 통 없이 지내던 시가족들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우리가 한 번 속지 두 번은 속지 않는다고 저희 잘 지내는지 궁금해서 연락했다는 말에 시큰둥하게 대답했습니다. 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우리한테 한 푼이라도 뜯어갈 생각이겠거니 했지요. 소식은 어디서 들었는지 집 샀다는 이야기 들었다며 축하를 해주면서 이제 명절인데 가족끼리 한번 뭉쳐야지 않겠냐고 하는 겁니다. 사뿐히 무시해주고 있었는데 설 당일날 우리 집은 어떻게 알고 찾아왔어요. 남편이 그나마 외삼촌 한 분하고는 연락을 하고 지냈는데 삼촌 통해서 수소문해서 찾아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모랑 시누가 몰골이 말이 아니었어요. 그동안은 집 보러 다닌다고 절대 후줄근하게 하고 다니던 사람들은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살도 좀 빠져 있었고요. 근처 마트에서 집들이 선물이랍시고 휴지도 사오고 했더라고요. 남편이 여기는 왜 왔냐고 날이 잔뜩 서 있는데 그 몰골을 보니 그냥 보내기도 그래서 들어오라고 했지요. 집을 둘러보더니 잘해놓고 산다고 보기 좋다고 하면서 웬일로 가족 같은 말을 건네주더라고요. 또 무슨 어이없는 투자 권유를 하며 우리 돈 빼먹을 생각을 하려나 했더니 이번엔 투자 권유가 아니었어요. 대뜸 자기들 좀 살려달라고 빌기 시작하대요. 이야기를 듣자 하니 이 년 전에 저희한테 아파트 새로 하나 알아놨다고 돈 내놓으라고 했던 그 아파트 있잖아요. 신우명의 아파트는 팔아서 자본을 만들고 시어머니 집도 담보로 대출받고 여기저기서 있는 대로 영끌을 해가지고 기어이 그 집을 샀나 봐요. 그런데 이번에 부동산 대란이 오면서 그 집은 시누랑 시모가 그 당시에 영끌했을 때보다도 가격이 폭락을 했답니다. 그런데 이자는 이자대로 나가고 있고 두 사람 벌이로 도무지 그 이자조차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시누도 시모도 그 이자 감당하겠다고 투자까지 뛰고 있는데도 택도 없다고 합니다. 집은 급매로 내놓긴 했는데 누가 사가는 사람도 없나 봐요. 그 집이 정리되는 대로 빚잔치하고 저희 돈도 다 갚을 테니까 팔릴 때까지 이자 내는 것 좀 도와달라고 거의 바짓가랑이라도 붙잡을 기세로 제발 좀 도와달라고 울부짖더라고요. 목소리 떵떵거리던 양반들이 저 자세로 나오니까 솔직히 마음이 조금 그랬는데 남편이 그동안 쌓인 게 많았는지 일침을 놓더라고요. 누나나 엄마가 내가 가족들 도움 필요로 할 때 뭐 하나 도와준 적이 있느냐면서 어떻게든 나한테 한 푼이라도 더 가져갈 생각만 하던 사람들이 이제 와서 도와달라고 하면 자기가 도와주겠냐고요. 집들이 선물이라고 사온 휴지를 던지면서 이 휴지가 내가 첫 직장 취직하고 나서 처음으로 누나랑 엄마한테 뭐 하나 받아보는 거라고 만약에 생각했던 대로 투자가 잘 돼서 떼돈을 벌었으면 지금 이 자리에 나를 찾아오기나 했겠냐 하면서요. 그때 내가 내 돈 투자해서 날려먹었으면 어떻게 할 생각이었냐고, 이렇게 된 거 다 자업자득이지 않냐며 일 없으니 제발 가라고, 엄마나 누나나 제발 염치 좀 챙기고 살고 이제 진짜 두 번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속 시원하게 한마디 하더라고요. 얼마 전에 연락이 왔어요. 어떻게 어떻게 시누랑 시모는 그 아파트를 정리하기로 했나 보더라고요. 손해가 막심했지만 그래도 다행인 건 빚은 남지 않았나 봐요. 아직 시어머니 집이 있으니 두 사람 빚 없이 지낼 곳도 있고 사는데 지장은 없을 건가 봐요. 시누랑 시모가 눈물로 용서를 구하고 앞으로 두 번 다시 돈에 관련된 이야기는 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하는데도 남편은 단호하게 그냥 거리 두고 지내자고 못을 박더라고요.
남편은 가족과 완전히 등지게 되었으니 마음 아픈 일이겠지만 이미 오 년을 연을 끊고 살았는데 어느 정도 이겨낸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사람 쉽게 변하지 않는다고 지금이야 맘고생이 끝났으니 저럴 수도 있는 거고 아직 완전 쫄딱 망한 게 아니니 또 무슨 건덕지만 생기면 안 좋은 일로 얽히게 생겼으니 그냥 이렇게 있어도 문제 없다고 그냥 앞으로 우리 인생에만 집중하고 행복하게 살자고 하더라고요. 십 년간 속에 삭혀만 두고 담아두고 있던 말을 했으니 남편 속이 얼마나 후련했을까 싶어요. 저도 제가 나서서 남편과 시어머니, 시누 사이를 이어주거나 하지는 않으려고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자기 가족들 문제니 해결할 생각이 있으면 남편이 어련히 알아서 잘하겠지 믿음이 가네요. 남의 집 기둥은 뽑아오는 거 아니라고 해서 걱정했는데 괜한 걱정을 했던가 봐요. 저희는 새 보금자리에서 곧 태어날 아이와 함께 행복하게 살 계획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